안녕하세요. 어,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턱보아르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턱보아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들 늘 함께하세요.
서울역에 왔잖아요. 인천공항으로 가서 이제 음, 남미행을 끊고 예, 가면 <laughs>
음. 음. 얼굴로도 비행기 타고 가는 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자, 서울역입니다.
오늘 저희가 오는 이곳 서울, 서울, 서울 아름다운 이 거리.
서울 서울역에 온 이유는 말이죠. 여러분들 좀 극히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서울역 안에, 역사 안에 우동이 막 팔천 원이고 돈가스가 만 천 원이고 막 그런 경우 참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음. 아니, 근데 맛있으면 몰라.
근데 맛있으면 괜찮지. 근데 맛이 또 없습니다.
그래.
그 고향이 이제 포항이라 가지고 서울역을 엄청 자주 이용하는데 저는 한 번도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음.
네.
예전처럼 그냥 뭐 왔다 가던 사람들이니까 아예 그냥 이 정도면 돼.
네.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이거 이제 안 됩니다. 우리 맛삼인이 아, 이거는 진짜 아니다 싶어가지고 바로 서울역 근처에 맛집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진짜 싸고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하니까 어, 그 집을 오늘 여러분들께 서울역 이용하시기 전에 갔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따라오세요.
음. 어. 에? 따라오세요.
자, 바로 여기입니다.
아, 이게.
예, 여기죠. 어허, 콩나물비빔밥 삼천 원, 잔치국수 삼천 원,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세 명 들어가서 오늘 저희들 먹을 건데 구천 원입니다.
어, 구천 원. 구천 원이면 이제 청포당이 살만하지.
예. 자, 삽시다. 이제 살 때, 한번 살 때 됐잖아요.
네, 한번 사자. 와, 진짜 뭐.
야. 다만 저희가 그 서울역 근처라 그래가지고 오긴 했는데 팔백 미터 정도 걸어야 됩니다.
종종걸음으로 경보 느낌으로 오면 한 칠 분, 칠 분 정도면 충분히 와서 먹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네. 음, 칠 분 정도. 어, 네. 그렇습니다. 팁을 좀 드리자면 실로암 사우나가 있습니다.
네.
실로암 사우나를 홍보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저 멀리서 보면 되게 큰 간판으로 실로암 사우나가 그 서울역에서도 보입니다.
네.
그 실로암 사우나 바로 바로 근처에 있, 있다라는 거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주소는 따로 올릴게요.
네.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이렇게 공손히 절을 하냐?
추석이니까.
<laughs> 아, 이렇게 시키면 일 분 만에 나와버리네요. 예, 그리고 김치랑 그리고 앞접시 그리고 수저 같은 거는 이렇게 셀프바가 있습니다. 개인이 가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들어온 지 일 분 만에 나왔습니다. 일 분 만에 시키면 바로 나옵니다. 구성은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뭐 김가루 뿌려져 있고 뭐 흔히 보는 네, 그런 잔치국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은 엄청 많진 않지만 그래도 사리 추가 천 원이면 또 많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양 한 이 정도 된다라는 거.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어머니, 근데 양념장이 국수 양념장이랑 콩나물비빔밥 양념, 양념장이랑 똑같아요?
벌써 먹었네.
네, 국수도 이거 넣으시면 돼요.
아, 똑같이 넣으면 돼요? 아, 여러분 같습니다.
아, 알겠어요.
예. 국수 양념장 넣어도 되고 콩나물 비빔밥에 들어가는 양념장은 똑같다고 합니다.
음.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국물부터 한번.
국물부터. 어.
음.
음.
오.
오. 야, 삼천 원짜리 이런 국물이 나온다고?
잠깐만, 와.
와. 자, 일단 면까지 먹어보고. 어.
야, 이거. 면은 약간 중면입니다, 중면.
예, 중면입니다. 소면 아닙니다.
네, 중면이에요.
음.
음. 어머니, 그 손맛들이 있나봐. 이상하게 이 잔치국수가, 아니, 왜 이렇게, 잔치국수잖아요.
야, 예.
근데 다 달라, 맛이.
맛이 다 다르죠.
어, 이상해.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음.
대한민국의 김치의 종류는 대한민국 어머니 수만큼 있다.
맞아. 아.
그것처럼 잔치국수도 단순히 멸치 육수를 내가지고 그런 국수인데 레시피가 되게 단순합니다.
음. 음.
근데 맛이 다 달라요.
야, 여기는 진짜, 여기는 첫 맛은 약간 조금 이제 좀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첫 맛은 아무 맛도 안 나요.
음, 음. 안 나, 어, 맞아요.
어. 근데 갑자기 후반부에 시원함과 멸치의 그 깔끔함과 느낌이 확 옵니다.
음, 깔끔함. 음. 쓴맛은 전혀 없습니다.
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서울 역사 안에 만약에 이게 있다면은 진짜 사람들이 미어 터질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럴게.
삼천 원인데 서울 역사 안에 있다 치면 무조건 이거 먹지.
그러니까. 음.
삼십 분, 사십 분 남겨놓은 기차 거기서 바로 먹고 갈 수 있는 딱 그 국수.
아. 김여사네가 얼마였죠?
김여사네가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양은 김여사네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음.
음, 둘이서 거의 다 처먹었네요.
야, 그런 말 하면 어떡하냐, 어떡합니까, 진짜. 아, 진짜. 근데 이거 저번 주에 짜장면 먹었던 이거 아직도 안 지워졌네?
아, 맛이 다 다르긴 하네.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뒷맛은 아닙니다. 음, 저 개인적으로는.
음.
어중간합니다, 저는. 지금 이것처럼 어중간해요.
아, 또, 또, 또. 아유, 어, 사리 추가 하나 있어요.
사리 추가.
사리 추가. 근데 여기가 이조 식당이잖아요.
나.
근데 왜 이조 식당이에요?
이거 되게 간단해요.
왜요?
여기가 왜 이조 식당이냐면 여기 임대료가 이조입니다.
음.
이조.
사리가 천 원 추가하면 사리가 나, 어, 뭐야?
네.
이거 줄까? 볼까 말까?
네, 부어주세요. 부어주세요.
뭐, 이거 뭐 한 그릇 던데, 그냥.
네.
그래, 그래.
근데 어머니 한 그릇 더 주시면 어떡해요?
아니, 이거.
원래 사, 아, 사리 추가인데 그냥, 그냥 한
아, 원래 이렇게 준답니다.
아,
그릇 더 줍니다.
천 원에, 천 원에 한 그릇 더 줘. 콩나물 비빔밥 나왔습니다. 김에다가 김을 치우면은 콩나물들이 꽤 많은 콩나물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밥은, 응? 밥은 내가 한 공기 넘는 것 같아. 밥 엄청 많은데?
음, 음.
두 공기죠? 밥이 두 공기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이 가격 삼천 원입니다. 특이한 게 원래는 고추장에다가 비벼 먹는데, 어, 여기에서 시그니처 소스 있습니다. 양념장에다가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콩나물 비빔밥 다 비벼봤습니다.
비볐어, 비볐어.
자, 비빈 상태고 이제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쩌면 좋으냐?
왜요?
비비고 비빈 숟가락 자, 빨아 먹었는데,
음. 에이, 반칙이네.
아, 나 맛을 알아버렸어.
에이, 반칙이야.
장담하는데 턱보아씨, 과연 턱보아씨의 반응은? 아, 해봐, 해봐, 먹어봐.
기대되잖아. 아, 맛있다, 콩나물.
고추장으로 비벼 먹는 그런 비빔밥이 아닙니다.
아니야.
이거 여기서만 먹을 수 있어요.
음.
어, 장담하는데 전혀 없던 맛입니다. 곤드레밥 같은 느낌이 납니다.
음, 음.
간장 소스에 비벼 먹다 보니까 너무 고소해.
되게 고소하다. 어.
콩나물 비빔밥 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콩나물 비빔밥도 다 먹고 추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한 그릇이 나오든지.
음, 나오는지.
음, 네.
사장님, 콩나물 비빔밥 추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추가했는데 막 진짜 그걸 또 이용하면 안 돼요.
똑같이 나와버리면 <laughs> 어머!
음. 어? 뭐야?
다시 하나 됐어.
아. 다시 하나 되어. 다시 하나 되어.
짭짤한 거 좋아하니까 네 번.
몇 번?
그럼 뭐 이렇게 던지듯이 넣지 마요.
네 번.
어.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왜 청포동은 맨날 헌 거 먹냐, 남긴 거 먹냐 하는데 오늘은 새 겁니다.
음, 음,
음. 삼천 원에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마시면 훌륭합니다.
음. 맞아, 삼천 원.
이게 만약 역사 안에 있으면.
아, 이거 먹지. 무조건 이거 먹지.
음. 음.
음.
할머니가 너무 그 손주 대하듯이 예쁘게 해줘가지고 편안하게 밥을 먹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나중에 꼭 다시 와라고 하시는데 너무너무 꼭 다시 올 겁니다.
진짜.
저는 저는 서울역을 이용할 거면 무조건 이 집에 와서 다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고급 정보 하나 알려드려야 되죠. 할머니가 쉬는 날이 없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하는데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하신답니다. 그래서 아침밥을 주, 어, 드실 수 있다. 요거 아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일요일 오후 세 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근데 다만 요새 좀 건강이 안 좋으시대요.
음.
네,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부득이하게 공지 없이 이제 아프시면 받을 때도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그거는 양해 말씀 구하시는데 뭐 일 년 중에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문 닫았으면 아파서 그런 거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네. 추가 했는데 만 천 원 나왔어.
두 그릇 더 먹고
만 천 원.
만 천 원.
아, 이건 뭐.
다섯 그릇 먹고 만 천 원. <laughs> 잘 먹었습니다.
육 년 돼가?
십육 년째 계속 삼천 원에 팔고 계실 건가요?
음.
아, 이, 이거는 칠 년 됐어?
네.
육십 봤어, 육십, 육십.
어, 저, 젊어 보여, 젊어 보여서. 어머니 가세요.
박카스까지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가 우리 찍으러 다닌다 고생한다고 또 어머니한테 박카스 또 한 병 주셨습니다. 맛삼이 세 병 먹으라고 세 병 주시고 다 일일이 다 따주시고 가셨습니다. 야, 저는 진짜 하, 저는 복 받은 것 같습니다. 어머니 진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어머니 다시 꼭 찾으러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